오늘 본문은 두 사람이 집을 짓는 비유에 대해서 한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거센 비, 거센 비와 바람을 피할 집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똑같이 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들이 지은 집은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았습니다. 똑같이 문이 있고 부엌이 있고 방이 있고 그 집이 다 똑같았습니다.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은 집이 겉으로 보기엔 차이가 없었는데 차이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자 한 집은 거뜬했는데 한 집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왜 똑같이 집을 지었는데 한 집은 무너지고 한 집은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왜 이런 차이가 생겼습니까? 그것은 이들은 똑같이 집을 지었지만 집을 짓는 기초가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홍수와 바람 앞에도 거뜬한 집은 그 기초가 반석이었습니다. 그러나 홍수와 바람에 무너진 집은 그 기초가 모래였습니다. 반석을 기초로 지은 집은 이 반석이 단단하기 때문에 홍수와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고 거뜬한 거죠. 그러나 모래를 기초로 지은 집은 모래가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홍수와 바람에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집을 지을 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외형도 중요하죠. 그러나 외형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초입니다. 어느 기초에 집을 지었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죠. 일본은 지진이 많은 나라입니다. 근데 이 일본 도쿄에 임페리얼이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호텔이 있습니다. 이 호텔은 지을 때 기초공사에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이 호텔은 총 사 년 동안에 지어 완성했는데 그 사 년 중에서 이 년을 기초를 다지는 데 소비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물에 비해서 많은 돈과 많은 시간을 들여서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은 쓸데없는 곳에 시간과 돈을 소비한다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이 년 이 도쿄에 역사상 최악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 지진으로 인해서 모든 건물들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이 기초를 튼튼하게 한 임페리얼 호텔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건물을 지을 때 외형도 중요하죠. 그러나 외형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초입니다. 외형이 아무리 좋아도 기초가 단단하지 않으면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나 외형이 좋지 않아도 기초가 단단하면 그 건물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건물을 지을 때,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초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 한 사람은 반석 위에서 단단하게 집을 지었는데 왜 한 사람은 모래 위에서 집을 지었습니까? 모래 위에서 집을 지으면 무너질 텐데 왜 모래 위에다 집을 지었을까요?
그것은 이 사람은 아주 빠르고 쉽게 집을 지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반석을 기초로 해서 거기에 집을 지으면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많은 비용이 들고 힘이 듭니다. 그 반석을 부수고 다듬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모래를 기초로 해서 집을 지으면 이 모래는 아무 곳에나 가져올 수 있고 그냥 바닥에 깔면 되는 거죠. 힘이 들지 않고 비용도 적게 들고 빠르게 쉽게 집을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래를 기초로 집을 지은 사람은 빠르게 쉽게 집을 짓기 위해서 모래를 기초로 해서 집을 지은 거죠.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자 그 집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간혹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죠. 그런데 빠르게 쉽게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른 기초 없이 자신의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말씀도 보지 않습니다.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예배도 드리지 않습니다. 기분에 따라서 신앙생활합니다. 그렇게 기초가 없는, 바른 기초 없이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신앙에 어려움이 오면 무너지고 맙니다. 여러분, 신앙은 쉽게 성장하는 것, 빠르게 성장하는 것은 절대로 좋은 것이 아닙니다. 바른 성, 바른 신앙의 성장은 무엇입니까? 더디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바른 기초 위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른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 신앙이 왜 이렇게 빨리 성장하지 않는가? 조금 더 염려할 필요 없어요. 조급할 필요 없습니다. 아이가 자라듯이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성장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른 기초 위에 신앙을 두고 성장해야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반석 위를, 반석을 기초로 삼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반석 위에 반석을 기초라고 집을 지으면 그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반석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반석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 반석은 주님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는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여러분, 반석에 세운 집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홍수가 나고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도 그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을 기초로 해서 주님 위에 세운 것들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 위에 세운 인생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 위에 세운 가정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 위에 세운 교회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반석에 세울 때 무너지지 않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반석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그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집을 짓는 것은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는 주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자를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이 비유를 말씀하신 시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산상보훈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하신 보배로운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산상보훈을 다 마치시면서 이 비유로 말씀을 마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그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보배로운 말씀을 계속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내가 너에게 보배로운 말을 했는데 그 말을 듣기만 하지 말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라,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그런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지요. 이십사 절 보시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산상보훈하신 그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반석에 집을 지으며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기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말씀대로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말씀을 듣는 것에 머물지 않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이 무너진 집은 홍수와 바람 때문에 무너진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 무너졌습니까? 모래 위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죠. 바람과 홍수 때문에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왜 무너집니까? 외부의 어려움 때문에, 핍박 때문에 무너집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는 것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기 때문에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은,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의 능력은 들을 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할 때 능력이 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많은 말씀을 합니다. 또 성경을 많이 읽습니다. 그럴 때 능력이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많이 안다고, 말씀을 많이 읽었다고 그것이 능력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행할 때 그때 능력이 임하는 거죠. 여러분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면 많은 은혜가 임할 텐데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이해가 되는 말씀만을 행하며 삽니다. 그러나 내가 이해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말씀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 말씀대로 행하면 유익을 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해가 됩니까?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 말씀대로 행하면 유익을 얻게 되는 거죠. 죄송하지만 이게 설교 시간에 이 제 얘기를 하면 좀 그렇지만 이제 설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저에게 오랜 세월 동안 저에게 상처를 준 자가 있습니다. 너무나 큰 상처를 주어서 도저히 그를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용서를 하면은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아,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와서 용서를 빌어야지 내가 어떻게 용서를 하는가. 정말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용서하지 않으니까 내가 힘들더라고요. 내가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를 용서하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사십 일 작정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주세요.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주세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으니까 사십 일을 작정하며 기도했습니다. 어땠을까요? 사십 일 작정하며 기도해도 그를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용서하는 마음이 전혀 생기지 않습니다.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어, 용서할 수가 없어요. 손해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기도만 하지 않고 실천한 거죠. 행한 거죠.
원수를 사랑하는 그 말씀 하나 붙들고 그냥 말씀만 듣는 것을 끝나지 않고 실천을 했습니다. 오랫동안 그 의도적으로 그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그와 이야기하고 또 그 사람에게 좋은 선물을 주고 식사를 대접하고 정말 열심을 다해서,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찾아가서 그 사람하고 얘기하고 식사할 때도 마음에 막 화가 나고 그랬습니다. 분노가 있었습니다. 또 계속해서 몇 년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 결과 신기하게 그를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졌고 그를 용서하게 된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 말씀대로 행하면 그것은 나에게 유익이 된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 말씀대로 행하면 반드시 나에게 유익을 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좁은 문과 넓은 문의 비유를 말씀했습니다. 좁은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넓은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생명을 얻기를 원하죠. 그런데 사람들이 좁은 문으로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문은 쉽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넓은 문으로 갑니다. 여러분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와 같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어렵지요. 그러나 그것이 어렵지만 말씀대로 행하면 그는 생명을 얻게 됩니다. 반대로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와 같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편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그는 멸망으로 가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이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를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주여 주여라고 하는 자는 것은 열심을 다하여 신앙생활하는 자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런 자가 천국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자가 천국에 들어갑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어떤 자를 말합니까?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를 말하는 거죠. 그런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은 절대로 나에게 손해가 아니라는 거죠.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은 나의 유익이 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할 때 그는 넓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 생명을 얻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할 때 그는 천국에 들어가는 유익을 얻게 됩니다. 이처럼 말씀을 듣고 행하면 유익을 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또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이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제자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 곁에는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는데요. 그것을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리와 제자입니다. 예수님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딱 두 부류입니다. 한 부류는 무리고 한 부류는 제자입니다. 무리와 제자는 차이가 있습니다. 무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입니다. 하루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다 떠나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묻습니다. 이 말은 너희도 저들처럼 말씀만 듣고 떠나려느냐라고 묻는 거죠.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이 말은 주님 떠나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제자인 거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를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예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가 어리석은 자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주님 보시기엔 어리석은 자입니다. 여러분, 나는 어떤 자입니까? 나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입니까? 아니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자입니까? 나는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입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나는 어느 곳에 집을 짓고 있는가? 나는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있는가? 나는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는 것, 듣는 것으로 끝나는 자인가? 여러분, 말씀을 듣고 행하는 반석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